구주 노상에 낙매화하고 <clears throat> 강남 3월 낙매환이라. 개가 달아나는데 매화가 떨어지기도 하고 3월달에 매화가 떨어지기도 하니 어떤 낙매화가 신가? 개가 달아난 지류에 떨어진 매화가 오른가? 3월달에 떨어진 매화가 오른가? 오후에 만약 옳은 스승을 만나지 못하면 오후 사건을 마치지 못한다. 깨달은 뒤에 야사 정말 공부하 이런 것이다 그 말이야. 정말 깨달라 가지고야사 우리 참선 법은 마친다. 깨달라만 가지고는 안 되는 법이고, 깨달라 가지고는 스승을 만나지 못하면 안 돼요. 그 해가 비일이다. 이 선우를 알아야 하거든. 화두만 해가지고는 나 혼자 견성해 가지고는 나 혼자 어디 들어가서 허리라. 그거 안 돼요. 그 되지를 않아. 만약 깨달라 가지고서는 오후에 바로 스승을 만나지 못하면은 오후 사건을 면하지 못한다. 그 해가 하나뿐만 아니다. 어째 그러냐?
혹어 불조 기현상의 우애천하, 불조 기현상, 부처님이 말씀해서 해서 놓으신 부처님의 말씀 가운데 무슨 이치가 맥히든지, 또 그 깨달은 바가 였든지, 깊이 깨달지 못하고 엷어. 안 깨달은 건 아니여. 엷어. 바로 깨달라. 여지없이 깨달아 버리지 못하고 옅게 깨달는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미진이 현묘다. 현묘가 다 하지 못했어. 현이나 묘나 모두 무슨 하나 없는 불조에 지나간 이치가 있더라도 안 된다고 말이야. 그런 이치 가지고는 된 법이 없어. 현묘가 다 하지 못했어. 이미 현묘가 다 하지 못했을진데는 벌써 그런 그 사상고가 있어서 이치를 모두 붙이고 따지고 하는 그런 것도 모두 사선, 모두 의리선, 그런 것이 조금이라도 붙어 있으면은 퇴보한다. 깨달아 가지고도 내가 깨달았다는 각견이나 그런 곳이 붙어 있으면은 퇴보를 한다. 물러가 버려. 그건 결코 그건 못이요. 그 처음에 들어와서 무슨 소견 났다고 좀 그건 곧 퇴보하는 것이요. 그러니 학자가 들어와서 화두를 하나 더 가지거든 참 화두에서 판단을 내야 한다고 말이요. 어서 깨달고 뭔 깨달은 이치를 보고 무슨 그 무엇이 나오고 그건 선도 아니고 무엇도 아니고 도깨비 선도 아니고 귀신 선도 아니란 말이요. 그걸 알아야 한다고 말이요. 뭔 분수가 있어도 까다리 있어도 뭐요? 그런 법은 없거든. 참선법이란 것은 화두 하나를 가지거든 참 옳게 가져야 한다고 말이야. 퇴보를 한다. 물러간다. 이 회적보양해야 옳은 스승을 만나서 탁마를 해가지고서는 인가를 바로 받고 옳다 다시 너는 내가 더 할 수 없구나 하고 인가해버린 뒤에는 회적 보양해야 자처를 금음해버리고 자처를 감춰번지고 말이요. 뭐 이름도 낼 것도 뭣도 낼 것도 없고 자처를 금음해버리고 보양해라. 잘 깨달은 바를 기루어라. 역량을 전비하면 그 깨달은 역량을 온전히 갖춰와서 참 아주 대징을, 오징을 해버려. 오를 해가지고는 징을 해야지. 깨달은 바를 그대로 딱 징해야지. 그런 그 역량이 온전히 갖춰지면 그때 가서는 간과 장교 유도제서 해라. 부처님의 장경, 부처님의 일대 소설, 유도, 육아의 모두 무슨 일체 무슨 말이든지 모든 제서를 다 갖춰 봐도 좋다. 징해 불었는디, 확철대오에서 깨달라 징해 불었는디, 다시 말할 거 있나? 깨달라 징한 사람이 무슨 장견이 부스럼 닦아내버린 조이 같은 무슨 술 짜서 먹어버린 찌개기 같은 그런 거 볼 것이 무엇이 있나? 하지만은 깨달라 징해가지고도 교화 문중에 나가 중생 교화를 하려면은 알 건 알아야 한다고 말이요. 제일 급한 것이 생사대사니 어서 생사대사부터 면해놓고 그 다음에 가서는 이제 일 마친 뒤에는 중생을 교화하려니까 부처님의 말씀과 유도의 모두 모두 육아의 무슨 교과서든지 다 펴와서 다 알아라, 봐라 그랬어. 그러고 소마 다생습기 해라. 다생습기를 소마해버려라. 깨달아 버렸는데 징해 버렸는데 무슨 놈의 습기니 무엇이니 확철대오해서 징해 버렸으면은 그 대오요 대도견생이요 다생습기를 지을 것이 무엇이 있나? 청정무죄야 청정에서 죄임이 없으며 원명무애하야 원명에서 걸림이 없어서 고비 시가 고비원거 응?
해야 한다. 비로소 가히 뇌피 날고 멀리 난다. 멀리 한번 뇌피 등등 이문, 이문 등등 훅 날아버린다. 일마침 경계지. 삼계정계로 올라가서 이렇게 깨달으면은 서득 광명이 성대해야 그 깨달은 광명이 가장 크고 성대해서 불욕 선종하리라. 선종에 욕되지 않을 것이니라. 선종에 욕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 부처님이 이렇게 깨달아 가지고 생사해탈을 해서 이 무상 정법을 우리한테 이렇게 가르쳐 주었으니 우리가 부처님 깨달은 바와 같이 부처님이 깨달라 증언 바와 같이 확철대오에 깨달아야 할 것 아닌가? 부처님 깨달은 바를 나는 시지부지 깨달아 가지고는 옳도 못하고 생사도 해탈 못하고 그래가지고는 선종의 역이 된다고 말. 허니 선종의 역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하지 않겠는가? 여기 선종의 역이 되지 아니해서 내가 확철을 대도견성을 확철히 해서 그 생사해탈 저걸 징득해서 부처님 법과 똑같이 중생을 모두 제도할 것 아닌가? 깨달아 가지고 견성해 가지고 견성도 못한 것이 견성해 가지고 이거요. 구시 행위처를 바꾸지 못해요. 구시 행위처가 다 하지 못해요. 제가 깨달지 못했으니 그 무엇이요? 아무리 제 별소리 다 해봤던들 깨달지 못하고 앉아서 깨달았다고 앉았으니 제 그 숭악한 망상 속에서 유기짠 심리 속에서 제가 저도 알면서 그러한 죄를 짓고 앉았거든. 행리처가, 응? 구시 행리처를 바꾸지 못하고 구시 행리가 다하지 못했으면 편타 상류요. 그냥 그래서 모두 물러가 버리고 퇴타하고 마느니라.
설시에는 사오다마는 뭐라고 가서 말할 때, 저글질에 말할 때에는 깨달은 것 같다마는 그 대경환미여 경계에 대하면은 그만 미해버려. 아는 것이 어딨어? 아는 그것 가지고 뭐 어때요? 탁 깨달아 버리면 공안이 1700 공안이 환히 잘 일렀다 못 일렀다. 고인의 전등도 보면은 환히 깨달은 바가 명백가 아니지. 경계를 대하면 미해버려. 그래가지고는 여 출어가 여 주인이여. 뭔 말 하든지 말하는 것이 조리도 하나 없지만은 미친 것이, 그건 미친 것이라고. 도닥다가 미쳤다고. 미쳤다고, 그러한, 그저, 못된 그 사람이 되어버린다고. 자기사 속자니라. 그 다음에는 이건 뭐 중도 아니요, 뭣도 아니요, 도인도 아니요, 뭣도 아니요. 속자만 또 못해요. 기불식 은연하고 그 기틀이 은연을 알들 못하고, 어부지 정사하고 무슨 산지정인지를 알들 못해요. 그래가지고는 그만 발무인과다. 인과도 없다. 까지 뭐 도라는 게 천하 쉬운 것이고, 이게 도인디 발무인과야. 인과도 없다 캐야. 그건 도닥다가 그만 그렇게 된 것은 암자게도 뭐 속자도 아니야. 속인도 아니고 속인이 어디 그런 법이 있나? 이건 뭔 예행도 모르고 무슨 뭐 범절도 아무것도 모르고 돌아다니면서 내가 도 닦았다 하고는 인과도 없이 그저 막행막식 막하고 돌아다닌다고 말이야. 견성은 또 하거나 말거나 공부한 수자가 되어가지고 화두를 이렇게 간, 예? 그가 거지 않고서 항상 화두를 들고서는 그저 밤이나 낮이나 주야 없이 의단동로만 갖춰 나갈 것 같으면 다른 번호망생이 조금도 화두에 오들 못하게 다루어 나가면은 일동일정 행동이 그대로 정일하지. 그렇지 못하고는 화두도 못하면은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야. 밤낮 돌아다니면서 그만 그저 그 지대로 멋대로 자행자유 그대로만 하면서 무애막행막식의 발무인과에다가 천하에 그렇게 죄를 지을 수가 없다고 말이요. 중되어가지고 죄 지어서 그 중이 지옥 간 것이 그렇게 많다 했어. 도 못 닦고. 견성했다고도 거짓 견성하고. 이거 참 도문이라는 게 어려워.
말만 닦는다 하고. 이러한 대의양자하니 요런 모두 버릇 이런 짓을 하고 돌아다니고 이렇게 도문이 이렇게 흐리고 이렇게 헛되다고 말이야. 이런 짓을 하니 요사자는 일을 마친 자는 생사안두에 일 마친 자 바로 도를 닦아서 일을 마친 자는 생사안두에 능히 채 위세하고 능히 먼트러운 것, 더러운 것을 바꿔서 자세한 것이 되어 자세한 사람이 되어서 자세하기를 그 이상 없어. 앉을 때 앉고 설 때 서고 행할 때 행하고 그 존엄한 법이 보통이 아니야. 아, 바로 깨달은 이 참선법이 세상사를 여의고 있나? 세간사를 여의고 있다면은 대체 추억의 행동도 하고 더럽게 행동도 하고 막행막직도 하고 없는 행을 하지만은 세상사 그대로가 참선법이니, 아, 참선법의 격외선법이니, 격외선법이라는 것은 큰 놈은 크다. 적은 놈은 적다. 때가 되었으니 밥 먹자. 아, 이것이 모두 격외야. 인간사 그대로가 격외 아닌가. 그놈을 행할 놈을 행하지 않고, 갈 놈을 가지 않고, 와야 할 텐데 오지 않고, 먹어야 할 텐데 먹지 않고, 그러면 그거 다 그 세상사 여의고 있나? 아, 똥 눌 때 똥 누고, 오줌 쌀 때 오줌 놓아야지. 똥 쌀 때 똥 안 싸면 그거 쓰겄어. 똥 못 싼 놈의 경계가 식었어. 오줌 안 싼 놈의 경계가 식었냐고 말이요. 그 병신 병들어 죽지. 그것이 법이 아니에요. 그 금강경에 가면은 금강경에 가서 문문이요 불문 불문이라 그랬어. 문문이요 불문 불문이라 것을 어떻게 새겨할까? 그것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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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문, 불문 글 여섯 자야. 그 금강경 대이여. 그거 한번 새겨봐.
그러니 세상사가 곧 불법이고 중생 환화가 중생의 그 뭐도 생로 병사에 나와서 늙어 병들어 죽고 모두 이것이 캐시 생사해탈법이니라 이랬단 말이요. 그러니 일 마친 자는 생사한 뒤에 능히 추억을 바꾸어서 자세하게 하고, 이게 참 묘한 소리야. 우리 학자가 참 그 행해가 단정이여 아는 것과 같이 법다이 여법히 행을 잘 가지고 오사를 잘 마친 사람이면은 그렇게 추억에 그렇게 행동이 못쓰게 할 리가 없다 그 말이야. 그 중대하 가지고는 그만 화두할 때부터 화두는 커니는 내던져 번지고 맨 잡담 맨 잡식 그저 잡행 이래가지고 한평생 지낸다면은 출가 아는 것만 못하고 출가해서 죄 짓는 거 참 대단하다. 언제 그놈의 죄를 다 받고 나올 것인가? 이제 앞으로 말세가 참 극도한 말세가 닥쳐와 10세 증명이 들어온 뒤 10세 증명이 들어와서는 10살 먹으면 죽는 시절이 때가 온 뒤 그때에는 뭔가 삼재팔난이라고 삼재가 들어오는 뒤 삼재팔난이 들어오는 뒤 그 속에 빠져번지면은 언제 나올런지 당초에 언제 이제 정법시대가 올런지 6억 7천만 년 후에사 미륵전들이 출세하지만은 지금 그렇게 허망하게 못쓰게 행동을 하고 도도 닦지 않고 도문에서 시주 엄만 잔뜩 그만 돌아다니면서 맨 시주권만 먹고 죄만 퍼지었으니 그놈 죄 받으러 들어가서 업신이 되어가지고는 죄를 받고 있는데 언제하고는 어디 어느 지옥에 들어가서 그놈의 죄를 받고 있으려는 거.
6억 7천만 년 후 그 정법시대 때에 미륵불이 출세하면은 그 미륵불 출세할 때 나올 수가 있는가? 업뭉태기가 되어가지고 죄를 받고 있는데, 업을 둘러쓰고 죄를 받고 있는데 어떻게 나올 수가 있어야지? 벗을 능력이 있어야지. 무슨 능력이 있어서 그 죄벌을 진 죄업을 그때 벗고 나와. 몇 6억 7천만 년, 100억 7천만 년을 지나가도 죄를 아직 벗들 못하고 둘러쓰고 자빠져서 죄고를 받을 것인데, 그 한번 생각해봐. 항회난조지상이면 소입이 항신이니라. 그러하니 항상 난조지상을 지어라. 난조지상, 만내기 어려운 상, 이 몸뚱이 4대 육신이라도 이 4대 육신 몸뚱이를 얻었다. 다행히 또 그런 그 병신 몸뚱이 벙어리나 귀먹고 벙어리고 눈 멀고 그런 모두 육군이 갖추들 못한 그런 몸뚱이도 안 받고 이만한 건강한 몸뚱이, 선 몸뚱이 받아가지고는 이렇게 도문에 들어와서 도를 닦고 있으니 얼마나 항신이냐, 얼마나 새롭고 얼마나 다양하고 만행하냐. 이러한 만행한 마음을 항상 품으면은 끔찍하고 무섭고 어서 도를 닦아야겠다는 마음이 자꾸 가슴 속에서 퍼 일어나서 항상 새로워. 그런 마음을 갖추면은 무슨 퇴타가 있으며 무슨 타락이 있으며 어디로 물러갈 것이냐.
안녕하세요. 눈부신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에 힘입어 이제 전강선사 송담스님 법문 전체 1600여 개의 육성 법문을 새끼손가락 손톱만한 메모리 카드에 저장하여 스마트폰에 장착하여 들으실 수 있습니다. 용화선원에서는 전강선사 송담스님의 모든 법문이 저장된 이 메모리 카드를 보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1600여 개의 육성법문 중에서 대중스님들께서 참선 수행에 더욱 도움이 되고자 여러 가지를 고려하여 선정 추천한 법문 목록도 함께 보급합니다. 전에도 원하시는 분께 메모리 카드에 전체 법문을 저장하여 보급하였는데요. 이번부터는 복전한 법문과 제 방에서 하신 법문을 추가해서 보급합니다. 이상입니다. 성불하십시오.